지금 이번에도 가평 약초회 지금 모임에서 촬영하고 있고요. 여기는 저기 아침고요 불 한증막 펜션도 같이 하셨나요?
네네.
언제부터 하셨어요?
그냥 원래부터 했는데 손님이 없어서 그냥 심심풀이로.
아, 손님이 없어요? 그렇게 공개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잘 된다고 하셔야지.
그래서
자, 이번에 보여줄 약초 이름은 방풍입니다.
예약제로 바꿨.
여러분들은 방풍으로 많이 알고 있죠?
네.
근데 원래 이게 식물 이름이 뭐죠?
갯기름나무.
갯기름나물.
갯기름나물이에요. 여기서 갯기름나물의 갯이 뭐죠? 이름이.
바닷가, 갯가.
그렇죠. 바닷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갯기름나물이에요. 그리고 방풍이라는 말은 사실은 오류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방풍이라는 뜻이 한자 분석 좀 해보시겠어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죠?
바람을 막아준다.
막을 방, 바람풍. 바람을 막는
그렇죠. 바람을 막는다는 건데 여기서 바람은 무슨 뜻일까요? 또 그러면?
중풍이요.
예? 중풍 맞습니다. 중풍도 뜻하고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 입장에 생각을 좀 하셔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하고 옛날 사람들이 사용하는 용어가 조금 달라요. 바람이라는 건 여러분 눈에 안 보이죠?
네.
하지만 그 모습은 느낄 수가 있죠. 우리가 바람 불면 나뭇가지가 흔들리고 그렇잖아요. 옛날 사람들이 생각을 했을 때 내 몸에서 어떤 변화가 생기는데 어떤 질병의 변화죠. 그러니까 사람이 딱 가다 쓰러지는 거예요. 중풍이죠. 그런데 그 원인을 알 수가 없어. 바람이 부는 거하고 똑같아요. 바람은 부는데 보이지도 않고 그런데 현상은 나타나고 이게 풍이에요. 옛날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럼 여러분 감기도 옛날 사람들은 풍이라고 생각했을까요?
그랬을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감기의 원인이 안 보이잖아요. 사실 지금도 우리가 봐도 감기의 원인이 바이러스라고 하지만 여러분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안 보여요. 안 보이지만 현상은 나타난 그게 풍이에요. 여러분 팔다리가 저려요. 중풍이 아니더라도 팔다리가 저려요. 근데 원인을 알 수가 없어요. 이것도 풍이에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부딪혀가지고 아프다 하면 그건 풍이 아니죠. 하지만 아 진짜 원인을 알 수 없네? 그게 풍이에요. 근데 이게 방풍이 그러면 그런 풍을 막아준다는 뜻인데, 제가 용어 정리를 먼저 해야 되겠죠. 이게 방풍이라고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긴 하는데, 이 오리지널 방풍이 아니라는 걸 제가 강조를 몇 번 했었어요.
네.
아시죠?
네.
아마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뭔 소린가 하실 텐데, 원래 약으로 쓰는 방풍이 아니에요, 이게. 우리는 방풍을 알고 있지만. 그렇죠? 그래서 그 용어 정리가 먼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오리지널 방풍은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게 오리지널 방풍인데, 이 방풍의 뿌리 이거 보여줄 수 없죠, 회장님?
지금 보여주면 안 되겠죠?
아니, 뭐, 아유, 뭐 원하신다면 뽑지요 뭐.
그러면 그거 죽는데.
에이, 그러면 제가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방풍, 이 방풍의 뿌리 지금 사진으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좀 두툼해요. 약간 무 같은 형식이라 해야 되나? 약간 두툼하고 당근 정도. 당근 정도의 두툼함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약으로 쓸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게 오리지널 방풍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요. 그럼 오리지널 방풍은 제가 사진 띄워드리는데 다시 지렁이처럼 이렇게 가늘어요. 그리고 길고 뭐 한 30cm, 40cm 이렇게 길어요. 그게 오리지널 방풍인데 우리나라에서 재배를 하질 않습니다. 다 수입이에요. 회장님 이거 방풍 뿌리 먹어본 적 있어요?
먹진 않고 위에 나물 위에 지상부에 나물만 먹었어요.
꿀만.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뿌리 캐가지고 먹어봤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뭐 그렇다 치고,
아, 그러면 호미 갖고 올까요?
여러분 오리지널 방풍 이렇게 기다란 거 있잖아요. 그건 먹어보면 굉장히 단맛이 강해요.
음.
달달하다고요. 그래서 이제 일단 용어 정리 이렇게 끝낼게요. 여러분들이 못 보신 분도 있다 하더라도
근데 차이가 무슨 차이가 있어요? 두 개하고.
이제 그 얘기 할게요. 오리지널 방풍은 일단은 방풍이라는 게 풍을 막아준다 했기 때문에 원인을 알 수 없는 어떤 현상이 나타났을 때 쓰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중풍일 수도 있고 감기일 수도 있고, 그래서 방풍은 감기에도 많이 쓰고 중풍에도 많이 써요. 그런데 혼자 쓰진 않아요. 사실 전문가들이 쓸 때 방풍 딱 하나만 쓰진 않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약초 중에 강활 아시나요?
네.
강활하고도 같이 많이 쓰고, 독활도 아시나요?
네.
독활하고도 많이 쓰고. 그러니까 사실 방풍은 단독으로 쓰는 약은 아니다 라는 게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 있었으면 좋겠고, 근데 왜 그러면은 같이 쓰느냐? 같이 썼을 때 효과가 훨씬 더 강해지기 때문에 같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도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러 사람이 같이 했을 때 더 능률이 오르는 게 있잖아요. 그거하고 비슷한 건데, 방풍이 또 없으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같이 쓰는 건데, 방풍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표현해요. 여러분 군대 갔다 오신 분들 혹시 척후병이라는 얘기 아시나요?
네.
척후병이 뭐죠?
그 본대 앞에 나가서 본대가 그 진행을 하기 위한 사전 그 감시나 아니면 뭘 찾기 위해서 나가는 사람.
그렇죠. 그 척후병이라는 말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말로 하면은 다른 용어가 있죠. 또 생각이 안 나네.
선두주자? 선발.
선발대.
선발대 개념.
선발대. 예.
네, 선발대 개념. 그래서 이 척후병이 적진에 가가지고 동태를 살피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도 되겠, 본대가 진격을 해도 되겠다 라고 신호를 주면 이제 그때 본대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 척후병 역할이 방풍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너무 작잖아요. 척후병은 진짜 소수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게 이 방풍의 역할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십전대보탕이나 뭐 여러 가지 약초들하고 방풍하고 같이 썼을 때 그들의 약효를 좀 끌고 간다라는 의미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쓰진 않아. 척후병 혼자 전쟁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백전백패죠, 사실. 근데 본대를 이끌어간다는 의미에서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어쨌든 이 방풍은 다른 약하고 같이 썼을 때 혈액순환도 촉진시키고, 그러니까 이 뇌의 뇌혈관 질환이잖아요, 중풍이. 그러니까 뇌의 어떤 혈전을 없앤다든지 순환을 강화시킨다든지 뭐 이런 역할을 해줄 때 방풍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오리지널 방풍 우리나라에서 재배 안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재배 좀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재배를 안 하고 있으니까 그게 약간 틈새가 될 수도 있고, 첫 번째는. 그리고 그 재배를 해가지고 판로가 걱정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대부분 수입산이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오리지널 방풍은. 그렇다면은 그걸로 맛이 아까 어떻다고 그랬죠?
달다.
달달하거든요. 그 예를 들어서 그거를 어떤 요리에 단맛이기 때문에 요리에 활용할 수만 있다면, 충분히 활용해요. 맛이 좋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 얘기한 그 방풍의 효능을 좀 약간 그 광고를 하면서 그 요리를 좀 선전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오리지널 방풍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것도 재배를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것은 모종은 어디서 구하는 거야?
모종 파는 데 없을 거예요, 아마.
그럼 씨앗이라도.
그럼 어떻게?
씨앗을 구할 수, 그러니까 씨앗도 제가 아는 뭐 약초원이나 이런 데서 좀 이렇게 좀 가져와야지 지금 어디서 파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저기 해안가 바닷가 있는데 그런 데에서 붙어서 있는 그 방풍나무 그거가 오리지널인가요?
아니라니까. 이게 그거잖아요.
아, 그게 그거요?
이 앞에 보이는 이거를 갯기름나물이라고 그랬죠.
네네.
그래서 오리지널 방풍하고의 구분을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식자를 붙여요. 그래서 식방풍이라고 그래요, 얘를. 식방풍. 근데 사실 이 식방풍도 효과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아까 얘기했던 오리지널 방풍이 진짜 방풍으로서의 그 효능을 얘기할 때는 그 방풍을 얘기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시청자 여러분도 잘 정리됐나 모르겠어요. 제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자, 오늘 또 회장님이 마무리 해주세요.
가평 약초에 방풍, 식방풍 갯기름나물이라는 것을 설명해 주신 교수님에게 우리 감사하다는 말과 화이팅을 하겠습니다. <laughs> 가평 약초에
화이팅!
화이팅!